안에 갔으니까 회색깔이 먹으니까.
아니, 우리 지나쳤어.
지나쳤어.
어?
어? 한 거야? 어?
2번 아니야, 오빠?
했어? 어, 맞아. 2번이야.
맞지?
어, 됐어. 2번.
신나.
오빠 뭐 이거 하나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 없어.
아, 그냥 다람쥐 귀여운데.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때?
나중에
아, 귀여워, 귀여워.
어디가?
나 한번 이번에 언젠가 갈 거야.
물어보고 이거 어디서
이름이 너무 이뻐요.
누나 어차피 집에 가서 오빠 살 거야.
제목.
아,
어떻게 또 따라오냐? 제주가 좋아. 이게 좋아.
아, 너무 귀엽지.
이게 좋아.
아, 발, 아니, 이게 내가 왜 좋냐면, 아니, 그냥 얘가 왜 좋은지 알아?
너무 이뻐. 집에 있는 건 다른 거지?
발바닥이 보여.
아, 그러네.
성공적이었네?
아, 이러면 이제 또 한 번 가져야지.
그렇네.
다른 거.
아, 근데 여기서 끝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느 거 얻었을까?
아.
넌데 맞아.
우와, 14,000원.
이것 좀 들어주세요. 나는 얘가 볼 때마다 갖고 싶더라. 19,000원 너무 비싸. 이건 파우치네? 파우치가 차라리 낫겠다. 이거 생겼다.
예?
그러네. 이거밖에 안 남았다. 패티와 짐. <laughs> 뭐가?
이거 8,000원이래.
이거?
응.
응. 시나모롤. 1,000원? 우와, 이거 여기 있다. 우리 뽑은 거. 12,000원이면 이걸 살 수 있대. <laughs> 12,000원. 우리 키티 뽑았잖아.
맞아.
한교동 여기 있어. 12,000원이면 돼. 세 개 값을 내면 돼. 차라리 난 세 번을 돌리겠어.
맞아.
너무 크게 얘기했나?
세일하네. 얼마야? 6,500원? 우와, 그 조그만한 건 뭐야?
모르겠어. 이거 뭐지?
스티커 같아? 키링인가 본데? 동전지갑, 카메라. 여전히 9,500원이군. 우와, 이거 실물 궁금해. 목이 좀 떨어질 것 같이 생겼네? 8,000원. 키티는 다 나갔네. 이건 마멜. 키티는 없다.
10,000원?
이건 나도 있는 피규어다. 이건 핸드폰. 예쁘다. 28,000원. 죄송한데 너무 찰칵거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귀여워. 난 여기가 제일 좋아. 뭘 보고 계시죠? 얼마야? 9,500원? 가챠 바구니. 아, 죄송한데 너무 찰칵거리시는 거 아닌가요?
이게 소리가 많이 나네.
얘 복근 있는 게 아닌가? 배의 왕자? 핸드메이드래. 이야, 진짜 같다. 응? 다마고치 키링이잖아. 언니가 막 흔들린다. 분홍색 예쁘다. 우와, 하늘색도, 아, 이거 아니고. 이 색이 진짜 예쁜데? 실버인가? 없네. 역시 사람들은 다 똑같아.
이런 거 우리 집에 굴러다니지 않았냐?
아닌데? 처음 봤는데?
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래? 난 처음 봤어. 아, 마루코 찻잔. 이거 봤어. 예쁘지?
응, 귀여워.
근데 술잔이었어?
아, 이거 니네 집에 있는 거잖아, 이거.
그래, 엄마. 아, 가챠 참 많다. 수박이야? 뭐야? 라임?
응,
좀 들어가 줄 수 있을까? 7,000원에 판다. 이거 그냥 사도 7,000원이야.
대고기만 하면
어? 이거 납작키링 그거다.
아우, 고모데.
아, 예뻐. 우리 이거 2,000원에 <laughs> 뽑으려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포차코 이거 나왔잖아.
맞아. 이거 나.
5,000원이네. 역시나 키티는 없군. 아, 나는 이게 너무 갖고 싶어. 얼마야? 여전히 7,000원이다.
카세트 라디오.
얼마야?
12,000원.
12,000원? 이야.
이거 봐.
이거 리라쿠마 귀엽다. 근데 얘는 안에가 다 보여.
8,000원. 아, 그냥 차라리 여기서 확정을 사는 게 낫겠다. 뭐 하신 거죠?
땅콩 두들기. 키티.
키티.
귀여운 키티.
36,000원. 인어야, 인어. 대박. 설마? 아니었어. 아, 통이 너무 빈 데가 많아서 좀 아쉽다. 뭐야, 여긴 이거 4,000원이네. 15,000원씩 하던데. 여기가 싸네. 여기가 우리가 첫 가챠를 한 곳 아닙니까?
야, 얘 너무 하찮게 생겼어. 너무 귀여운데?
다음 마이 멜로디네.
그니까 고민하는 애도 있고 곤란한 애도 있고. 아, 귀엽다.
우리 이거 뽑지 않았어?
그래, 나는 이거 뽑았잖아. 그때 이거 뽑으려고 이거 하고 이거 한 거야.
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세요 해서
오늘 하고 싶은 거 없어? 나는 없어.
맞아.
이거 우리 했던.
우리 이거 뽑았잖아.
응, 근데 5,000원이다, 여기는.
거긴 얼마였지?
4,000원에 했는데. 4,000원.
아, 그랬구나. 것 같은데 커. 빵빵해.
이거 약간 부직포로 만든 인형 같은 거잖아.
음.
근데 이것만 나오면 이거 엉덩이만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완전 안 좋네. 이거는 괜찮은데.
이게 얼굴이 있는 거야.
얘가 문제네.
나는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얘나 얘나 괜찮아. 얘는 어떡할 거야?
초록색 캡슐이 엉덩이네. 다음 나올 게 파란 거야. 엉덩이는 아니야, 다음은. 치카 엄청 많다. 어?
안 쓰는 거 하나는 해서. 그래, 필요 없는 거 하나 해서.
또 있어. 이거. 내가 귀엽다고 한.
이게 더 3,900원이야.
내가 이거 아까 귀엽다 그랬는데.
아까 거기 4,500원이었잖아.
그랬어?
싸다.
우와.
뭐라고?
와, 이런 구조까지도 있네. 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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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손으로 해.
그래.
엄마 손으로 해야 잘 나와.
알았어요.
나는 하나 하고 싶은 거 있는데.
그래.
아니, 근데 고민할 거야. 우와, 이거 봐. 금색이야, 금색.
금색. 금색 좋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니, 아니. 반대로.
이렇게?
어. 근데 엄마 손으로 해.
오케이. 어디다 넣는 거야? 여기다. 스타트해?
아, 근데 원하는 게 뭐야?
나 얘 귀여운.
아, 얘였어? 이거?
응.
나왔나 봐.
뭘까요?
어떡해?
우와, 주인공.
어, 주인공이야?
응. 제가 제일 크잖아.
아니야, 눈을 감았잖아, 얘야.
아, 그렇구나.
이거 나왔어요.
그래도 귀여워.
아, 근데 이게 진짜 귀엽다.
응, 응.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이거 3,900원이면 진짜 혜자라고 생각해. 혈당 올라. 진짜 싸다.
어, 그거 진짜 싸다. 이것도 싸지? 3,900원.
응. 여기 좀 싸게 판다.
그러게.
근데 더워.
맞아, 너무 더워.
여기 왜 이렇게 덥지?
기계는 많은데. 헐, 완전 귀여워. 엄마, 이거 봐봐. 진짜 웃기다.
뭔가. 어, 뽑아줄 테니까 인도 우유 담아갈래?
이거 그건가 봐.
새우.
금속 탐지기? 어. 우리 이거 4,000원에 뽑았는데.
우와.
그 컨셉이 되게 웃기다. 그 뭐냐면은 과자 상자에 몰래 비자금 주는 뇌물 주는 그런 컨셉이야. 그 과자 상자인데 돈 들어있는 거. 응.
이게 괜찮지.
누가 내 거 가져갔잖아.
맞아, 내가 가져갔어.
전자
핸드폰 같이 있잖아요.
왜?
응?
이거 처음 봤어. 이쁘지?
애기, 애기다.
애기 아니야.
애긴데.
애기 아니야. 레스토랑 종업원이야.